국민 여러분, 칠공칠 부대원들은 모두 피해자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왔습니다. 핸드폰도 껐습니다, 사실. 국회의원들이 모이고 있단다. 뭐 백오십 명을 넘으면 안 된단다. 인원을 포박할 수도 있으니 케이블 타이 이런 것들을 일단 꺼내내는 지시가 없었고 케이블 타이 넉넉하게 챙겨라.
예.
그래서 문을 봉쇄할 목적으로, 사람은 전혀 아닌 목적인 거죠.
문을 봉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요. 예, 예, 제가 사람 요청.
계엄 당일 그 대화방에서 의원들의 국회 본회의장 진입을 막으라고 부하들에게 명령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특종의 발견입니다. 계엄 당일 칠공칠 특임단의 텔레그램 단체 대화방의 내용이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눈물의 기자회견 이후 진술이 확 바뀐 김현태 단장에 대한 비난의 여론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취재한 김태훈 SBS 국방전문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에 보도한 뉴 칠공칠 텔레그램 단체 대화방, 이게 어떤 방인가요?
예, 저희가 확보한 이 텔레그램 단체 대화방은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삼일 오후 네 시부터 그리고 다음날 십이월 사일 새벽 네 시 오십칠 분까지 열두 시간 이상 칠공칠 특임단의 그 참가자가 한 삼십 명 가까이 돼요. 그러니까 김현태 특임단장을 필두로 해서 특임 부단장, 그리고 뭐 작전, 군수, 인사장교들, 일삼오칠구 지역대장, 중대장 등등 칠공칠 특임대의 간부 전체가 모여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뉴 칠공칠이라는 방으로 운영을 하다가 계엄 끝나고 그 흔한 말로 폭파시켜버려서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방입니다.
네. 네. 내용을 보니까 가장 눈에 띄던 게 의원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가 있던 건데요.
의원이라는 단어가 딱 한 번 나오는데 그 말을 올린 게 김현태 단장이고, 시간이 어, 십이월 삼일 밤 열한 시 사십육 분 헬기가 착륙하기 직전에 칠공칠 특임단 그 작전 투입 요원들한테 공지를 한 거죠.
네. 네. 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열한 시 사십육 분에 띄운 글이 네 가지를 지시를 하는데, 본회의장 막는 거 우선, 진입시도 의원 있을 듯, 문 차단 우선, 이후 진입 차단 막고, 이렇게 네 가지를 띄워요.
네. 네.
그러면 어, 아까 말씀드린 일삼오칠구 지역대장 중에 한 지역대장이 수신 완료라고 응답을 하고, 본회의장을 일단 막고, 막고 있으면 의원들이 올 수 있으니까 그럼, 그럼 그 진입하려고 하는 의, 의원들을 막고 차단시키고 그런 작전을 지시를 했다.
네. 지도를 실제로 막 그려가지고 작전을 지휘했던 것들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보이더라고요.
티맵 지도를 띄웠는데 티맵 지도를 보면 그 국회의사당에 세 개 지역대가 가서 둥그렇게 봉쇄하는 그림을 그려놔요.
네. 네. 네.
그리고 한 지역대는 국회 그 의원회관을 봉쇄하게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의원회관에 국회의원들이 있고 보좌관들이 있고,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이 못 나가게 하고, 만약 나가도 본회의장은 못 들어가게 하겠다라는 의도가 읽히는 그 티맵 지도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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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김현태 단장이 그 공개적으로 했던 진술하고는 굉장히 상반된 내용이었던 거잖아요.
자기들의 작전에는 의원은 염두에 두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했었던 건데, 사실 그 우리가 어제 그제 보도한 텔레그램 대화방 칠공칠 텔레그램 대화방으로 김현태 단장의 그동안 그 의원 관련 발언은 완전히 무력화됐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어떻게 그렇게 완전 반대되는 말을 할 수 있었을까?
네.
그거에 대한 대답을 어제 김현태 단장하고 제법 긴 시간 통화를 했거든요.
네. 네.
거기서 김현태 단장이 그 얘기를 해요.
음.
뭐라 그러냐면, 어, 헬기 타고 가는 중에 아주 시끄럽고 정신없는 와중에, 저도 헬기를, 군 헬기를 타봤지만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네. 네.
특히 밤이었고 어둡고 그런 상황에서 사령관이 전화로 지시를 해요.
네.
의원을 뭐 막아라, 테이저건 쏴라, 공포탄 사용해라.
네. 네.
그런 지시를 하면 자기는 그걸 복명복창 차원에서 기억하려고 단체 공유방, 단체 대화방에 그걸 올렸다라고 저한테 말을 해요.
음. 네.
그러면 자기가 기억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김현태 단장 말로는 그 이후에 그거를 까먹었답니다.
음.
기억을 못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단체 대화방을 우리가 보도를 통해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몇 커트를 보여줬더니 이제 그걸 보고 아, 이때 이제 기억을 되살리는 거예요.
음. 굉장히 선택적으로만 기억하고 의원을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사실은 좀 납득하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두 가지를 기억을 잘 못해요. 가장 그 논란이 됨직한 것들, 그 지시 중에 가장 강력한 지시들, 그런 것만 지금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의원이 하나가 있고 다음에 테이저건하고 공포탄 쏴라.
네. 음.
그것도 지시를 해가지고 자기가 이 텔레그램 단톡방에 공유를 했으면서도 그것도 기억을 못 해가지고 딴 말을 했었어요.
네. 네.
선택적 그, 그 기억상실 뭐 그런 거예요, 지금. 예.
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지시한 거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누가 지시한 거는 여기서 중요하지 않죠.
음.
지시가 내려간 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분명한 건 의원에 관련된 국회의원과 관련된 작전 지시는 있었다라는 음. 물적 증거다라고 저는 이 저기 텔레그램 대화방의 의의를 생각합니다.
네. 음. 그리고 실제 무기 사용 지시도 확실히 있었다.
그렇죠.
네.
거기에 테이저건 그리고 공포탄, 외부 세력이 진입할 때 테이저건이나 공포탄을 사용하라라고 분명히 김현태 단장이 지시를 해요. 이거에 대해서도 잘 기억은 안 난대요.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와서는 인정을 합니다.
실제 그 김현태 단장하고 통화하셨을 때 분위기가 어떻던가요?
당황하지도 않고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걸 당연스럽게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 그런 말을 아주 잘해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김현태 단장을 여러 번 티비로 봤잖아요.
네.
그 눈물의 기자회견부터 시작해서 국회 전, 국방위 전체회의, 헌재에서 보면은 말을 굉장히 잘하는 편이에요.
어.
실제로 말을 잘해요.
음.
그러면서 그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그거였어요. 그 당당함 속에 이 사람이 굉장히 용의주도하다라는 걸 느낀 게 뭐냐면 헬기 타고 가는 그 정신없는 상황에 뉴스 공유하라고 지시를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주변 돌아가는 상황도 딱 보면서 가겠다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한 시 일, 이 분쯤에 국회 해제, 국회에서 해제 의결됐다.
네.
그런 뉴스 다 나와요. 우원식 의장이 군인들 다 나가라고 했다. 그런 뉴스 계속 공유가 돼요, 여기에.
네.
그건 안에서 테레비 보면서 계속 공유를 했겠죠.
네.
용의주도하다니까요.
네.
그냥 자기가 받은 지시, 명령에 따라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정무적 판단도 할 수 있는 그런 장교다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보도를 좀 자세히 하기는 했지만 계엄 해제 가결이 됐고 국회에서 그 이후에 조용한 루트라는 표현도 등장을 하잖아요.
네. 이 표현, 이 말이 처음 뜬 게, 단톡방에 처음 뜬 게 십이월 사일 한 시 십일 분입니다.
네.
사일 한 시 십일 분이면 국회에서 계엄 해제 의결을 한 시 일 분에 하거든요.
네.
계엄 해제 의결, 국회에서 의결하고 난 십 분 후에 칠공칠 지휘통제실에 있던 작전 장교가 이 글을 띄워요.
음.
조용한 루트로 들어가는 것 확인 예정.
네.
조용한 루트 들어가는 것.
네. 네.
국회 본회의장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밖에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리고 이 시점이 어떤 시점이었냐. 한 시 오 분. 그러니까 이 글을 띄우기 오, 육 분 전에 한 시 오 분에는 칠공칠이 국회 본관 지하 일 층 전기를 끊어요.
네. 음.
오 분 사십팔 초간 단전이 됩니다.
네.
이 글을 띄울 때도 단전의 막바지 시점이라고 보면 돼요.
네.
불 끄고 그 다음에 조용한 루트로 들어가는 것 확인하고 있다.
네.
그 엮이면 뭔가 지하로 들어가는 것,
네.
그런 작전이 추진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이때 김현태 단장이 어디 있었느냐? 지하 통로. 국회에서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국회의사당, 그리고 의원회관, 뭐 국회 도서관, 지하 통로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네. 연결이 돼 있죠. 네.
거기를 삥 돌고 있었어요.
그게 씨씨티비에 잡혔죠.
씨씨티비에 다 찍혀요. 김현태 단장이 검은 옷, 검은 옷 입고 가운데 서 있고 주변에 한 대여섯 명 요원들이 감싸서 마치 경호하듯이 이렇게 하면서 계속 그 지하를 맴돌아요.
네. 네.
뭐 여튼 김현태 단장은 어제 저한테 해명하기를 들어가는 것인데 이건 철수다.
음.
그럼 나오는 것이라고 해야죠.
반대 의미로. 네. 그럼 왜 철수라는 말을 안 쓰고 들어가는 거라고 썼냐? 그렇게 혹시 물어보셨, 물어보셨을 텐데.
김현태 단장이 어제 직접 이 글을 단톡방에 올린 작전장교한테 물어봤어요.
네.
작전장교 얘기는 그 칠공칠 특임단에서 버스를 보내가지고 칠공, 그 끝내 그 둔치 주차장에 버스 세워서 그 버스 타고 돌아오거든요.
네.
그 버스를 국회 주변에 조용한 데에 잘 갖다 대는 방법을 찾고 있다라는 표현이다라고 해명을 하는데, 글쎄요.
음. 네.
그건 단순히 단지 우리만이 아니라 현장에 십이월 사일 새벽에 있던 칠공칠 대원들은 이 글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네. 음.
국회의사당 들어간다고 생각하겠지.
그렇죠.
어디로 밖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겠어요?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겠죠.
네. 네. 저는 이 계엄이 선포되기 전 상황인데 비상 깜빡이 켜면 신속 통과.
그러니까 그 김현태 단장은 저한테 어제 전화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게 훈련이었다. 그냥 그 계엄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훈련이었다고 저한테 설명을 했어요. 그날 계엄 선포 전에 이렇게 굉장히 독특한 움직임들이 있어요.
네.
오후 네 시 십 분에 군장 검사를 하는데 이때 군장 검사하는 무기들이 비살상 무기, 그 유티엠이라는 아주 강력한 탄입니다.
네.
실탄은 아니지만 십이 게이지 러버샷이라는 탄도 유티엠보다 더 강력한 탄이에요.
네.
이런 탄들을 다 군장 검사를 한단 말이죠.
음.
이게 비상출동태세 점검훈련. 비상출동태세라고 하면은 칠공칠의 주임무가 대테러인데 이거는 대테러가 아니라 대폭동이에요.
네. 음.
폭동을 진압할 때 폭동이 심해지면 폭도들을 향해서 러버샷, 십이 게이지 러버샷을 쏴가지고 진압하고 유티엠 탄 쏴가지고 넘어뜨리고 이 군장을 자기들은 점검을 한 거자, 한, 한 거라고요.
네. 네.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게 하나 나오는 게 그 다섯 시 삼십 분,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발열식량 세 박스, 물 세 박스 불출 완료라고 올려요.
음, 식량과 물.
예, 식량과 물. 이게 훈련이라면 훈련 끝나면은 원래 있던 장소로 옮겨 놓던가 아니면 훈련이라면 훈련 중에 먹던가 해야죠.
네. 네. 네.
칠공칠이 국회에 들어왔을 때 생수 묶음을 갖고 다니는 영상이 포착이 됐어요.
그렇죠.
그거 이 발열식량으로 추정되는 그게 담겨 있는 걸로 보이는 박스를 들고 가는 칠공칠 대원들이 보여요.
네. 네.
이게 비상출동태세 점검 훈련이라면 훈련 끝난 다음에 이거는 처리가 됐어야죠.
그래서 정말 궁금했어요. 이 단체 대화방 이 취재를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건지.
다 김현태 단장 때문이에요. 의원을 막으라는 지시가 분명히 있었고 테이저건 공포탄 쓰라는 지시도 분명히 김현태 단장이 본인이 내렸는데 밖에 나가서는 갑자기 말을 바꾸면서 의원 차단하라는 지시 없었다. 테이저건에서도 곽종근 사령관이 테이저건 공포탄 쓰는 게 어떠냐 했을 때 본인은 그거 쓰면 안 된다, 제한된다라고 말을 했다 그러고, 근데 보면은 여기에는 김현태 본인이 다 그런 얘기를 하고 그렇게 말을 다른 말을 함으로써 곽종근 사령관, 자기들이 모셨던 자기들의 하늘과 같은 사령관과 서로 어떻게 뭐 회유, 거짓말 논란이 일어나고, 그러면 이 대화방에 있었던 이 장교들, 간부들이 보기에는 김현태 단장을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네. 음.
신뢰가 무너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때 상황을 보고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우리가 지금 왜 이, 이런 짓을 하고 있지? 라고 하면서 미리 찍었겠죠. 기본적으로 군인 같지도 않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어떻게든 알려야겠다 해서 제 손에 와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음. 네.
예. 제가 좀 이 계엄에 대해서 그리고 군에 대해서 이 핑계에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주 독특한 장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군에 대해서 장교들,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어, 방첩사령관, 육군참모총장, 이 계엄 사인방이잖아요.
네.
근데 아, 우리 김영삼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이 하나회 숙청을 했어요.
네.
취임하자마자. 하나회 숙청은 사 차에 걸쳐 이루어지는데 일, 이, 삼, 사 차, 사 차에 걸쳐 이루어지는데 일 차 때 누구 잡느냐? 육군참모총장하고 기무사령관, 즉 방첩사령관을 바로 경질시켜요.
네.
이틀 후에 이 차 숙청을 하는데 그때는 수방사령관하고 특전사령관을 숙청을 합니다. 이번에 계엄의 사인방 똑같아요.
사인방. 네. 네.
김영삼 대통령이 딱 대통령이 되고 봤더니 대통령 안가가 한 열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
네.
그걸 본인은 다 철거를 시켜버렸대요.
음.
철거를 시킨 이유는 이전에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이 한 달에 두 번씩 주요 장군들을 불러서 음. 거기서 술 파티를 했다는 겁니다. 돈도 찔러주고.
네.
그런 거가 이 군과 권력의 그런 잘못된 만남을 하게 만드는 아주 그 하나의 장소잖아요. 그래서 없애버렸던 건데 또 그런 관행도 이제 그 이후엔 없어졌고, 자 보세요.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 장군들을 불러가지고 그 저녁 먹으면서 술을 마셔요.
네.
이게 삼사십만, 사십, 삼사십 년 만에 부활했다니까요.
음.
군은 권력의 수단이 아니라 국민의 수단이고 국가의 수단이 돼야 되는데 권력이 수단이 돼버린 거죠.
네. 왜 그때 계엄 이후에 울면서 기자회견을 했을까 이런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기자회견 한 날이 작년 십이월 구일이었을 거예요.
네.
그때 김현태는 어떤 말을 했냐면은 나는 책임을 질 테니 내 부하들 지켜주오. 김용현 장관한테 우리 다 속은 거다.
네.
내가 모든 책임을 지겠다. 우리 부하들 지켜달라. 그러면서 울었어요.
네.
그게 군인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의 모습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그냥 그걸 유지했으면 어땠을까?
네.
처벌을 뭐 더 받고 덜 받고를 떠나서 거긴 칠공칠이니까 대한민국의 전략, 전략 자산이니까 그래도 칠공칠은 칠공칠 다웠다라는 평가가 있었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군 내부에서도 굉장히 동요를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동요보다도 일단 이제 김현태가 지금까지 헌재 이월 육일이나 그 최근까지 하는 그 말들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지니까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굉장히 이 우리 보도에 대해서 이 국방부와 군이 관심을 많이 가졌었어요.
네.
예. 그래서 몇 장교들은 이제 어, 정리가 됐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예. 우리 군의 전투력 중에 가장 강력한 부대인데 이런 부대가 이렇게 흔들려 버렸다는 거는 어, 이, 참 가슴 아픈 일이고, 그렇게 흔들리게 만든 건 사실 그 특전사령관과 김현태 단장의 말이거든요. 음. 그들의 말 때문에 어, 어떤 목적을 갖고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칠공칠이 신뢰를 잃었다는 거, 이게 참 가슴이 아프죠. 빨리 정신 차리고 빨리 복구돼가지고 원래 모습을 갖춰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군만의 노력이 아니라 이 주변에 있는 정치와 우리 사회 전체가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어요. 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